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주 원국과 대운까지 함께 보아야 하나 일간이나 일주만을 기준으로 해석을 하고 있으므로 참고나 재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해 보거나 준비해왔던 것들을 내놓으면서 조심스럽게 시작을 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것들을 꽃피우기 위한 본격적인 활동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럼 갑일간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일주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갑일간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운입니다. 갑일간 분들에게 을사년은 천간, 겁재, 지지, 식신이고 십이운성은 병으로 놓여집니다. 을사년은 을목을 키우기 위한 화가 운에서 와서 목생화가 잘 되고 사주원국에 금관성까지 있으면 금화교육이 되어 좋은 흐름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나의 포지션을 확보하여 기반을 잘 다지고 계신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직장이나 자신의 자리에서 적응하고 자신의 재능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돈을 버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신의 영역을 아직 확보하지 못한 분들은 이십오 년도에도 자신의 목표를 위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시고요. 새로운 관을 만들었다거나 소속이 되었다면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쌓은 경험과 커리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칠 년 이후부터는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손에 쥘 수 있게 되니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학생이나 취업준비생들은 친구들과 노는 것에 집중하여 공부가 잘 안 되기도 합니다만 천간에 신금이 있거나 지지에 유금이 같이 있다면 학생들은 경쟁에서 내가 이기고 취업도 가능하며 직장인들도 나의 재능이나 기술의 활용도가 높아지고 결실을 맺으면서 명예도 올라가게 됩니다. 연애운은 남녀 모두 식상의 표현력이 발현되어 연애운이 상승되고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도 됩니다. 사주원국에 식상이 많은 분들은 상대에게 너무 잘해준다거나 집착하는 것에는 조금 주의하시고요. 그럼 각 일주별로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인일주입니다. 지장간 속에 비식재 구조를 가지고 있어 자체적으로 식신생재가 잘 되고 있고 내가 활동하는 만큼 결과를 내거나 재성을 취하는 것이 용이한 일주인데요. 을사년 식상이 십이운성 건록제왕으로 내가 가진 재주나 기술을 활용하여 왕성한 활동을 하게 되는 반면 재성의 에너지가 커져서 인성을 극하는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십이운성 정인 편인이 태절로 놓여져 있어 인성운이 약하여 공부를 하는 학생들도 공부가 잘 안된다거나 진로에 대한 고민이나 지금과는 다른 것으로 진로 변경을 하기도 합니다. 월지에 인목이 있어도 같이 적용하여 보시면 되는데요. 사주 원국에 토재성을 놓은 분들은 군겁쟁재로 재물의 손실이나 탈재가 일어나겠고, 천간에 병화나 신금이 있거나 지지에 유금이 있으면 오히려 재물운이 좋아집니다. 지지 인목과 사화가 인사형이 되어 지장간속 병화 식신의 활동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신강한 사주라면 겁재와 같이 한 일이나 경쟁한 일들이 인사형이 오히려 좋은 기회로 작용을 하게 되나, 신약사주는 겁재의 제한으로 동업을 했다거나 사업상의 거래로 인한 소송이나 분쟁이 일어나면서 인간관계에서도 악영향을 미치게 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갑오일주입니다. 지장간속 기토와 암명합을 하고 있어 다정다감하고 반듯하며 식상이 제왕걸록으로 놓여 일복이 많고 바쁜 유형에 속하는데요. 을사년에는 식신운이 들어오는데요. 사화가 공망으로 더 채워놓고자 하는 마음이 많다 보니 재성을 취하기 위한 활동에 더욱 바빠지게 됩니다. 월지에도 오화가 있고 유금 정관이 같이 있을 경우 사오방합으로 식상의 에너지가 강해지니 상관, 경관의 작용이 일어나면 내가 한 일이나 말실수 등으로 조직 내에서 나의 입지가 불리하거나 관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을사년은 망신살이 들어오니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신생재는 잘 되어 사회생활이 활발하기는 하나 일간과 인성의 기운을 설하고 관성을 극하니 의식주나 직업이 불안하고 학생들은 공부가 잘 안되기도 하며 직업이나 학업과 관련하여 이동을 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지지에 일간의 근이 되는 목이 없어 일간이 약한 분들은 너무 과하게 일을 벌일 경우 수습이 잘 안되거나 바쁘기만 하고 실속이 없겠고, 일간의 근이 튼튼하고 토 재성이 함께 있다면 내가 활동한 것의 결과도 얻을 수 있어 긍정적입니다. 다음은 갑술일주입니다. 지장간속 정화가 무토를 생하는 상관생재의 구조로 되어 있고 을사년도 식상생재가 되어 이제 관심이 많아지게 됩니다. 무토 편재가 묘지에 있어 기존에 하고 있던 활동들을 정리하고 건록에 새로운 편재가 들어오고 경금 편관이 장생으로 돈을 벌기 위한 새로운 것을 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월지에 술토가 있어도 같이 적용하여 보시면 되는데요. 갑술일주 역시 지장간 속에서 상관 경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을사년에도 식상의 에너지가 강하여 상관 경관이 작용하면 이직을 하거나 창업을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지에 유금이 있으면서 일간의 근이 되는 목이 있는 분들은 새로운 아이템이나 재능으로 자신의 일을 하고자 독립을 하게 됩니다. 시간 대비 효율이 좋은 것을 따져서 유통마진이 많이 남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어려움은 따르겠으나 이때 시작한 일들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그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니 화이팅 하시고요. 목이 없어 신약한 분들은 나의 재능을 조직 내에서 발휘하고자 하나 을사지장간 속 병화가 술토에 입묘되니 생각대로 잘 안되는 모습입니다. 을사 상대는 도와주려고 왔는데 술에 입묘되므로 상대는 불편하고 불공정한 관계라고 느끼게 되니 사술원진의 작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다음은 갑신일주입니다. 재성, 관성, 인성이 절에 놓여 있어 우여곡절을 많이 겪기는 되나 절처봉생의 상황에서도 극적으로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행운이 따라주기도 하는 일주인데요. 사신합으로 편관을 묶어주니 주변 동료나 아랫사람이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겠으나 형파의 작용도 순차적으로 일어나니 그것을 조정하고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월지에 신금이 있으면 같은 방법으로 보시고 사주원국에 금관성과 수인성이 놓여 있어 관인 상생이 되는 구조가 아니라면 관성과 인성이 약하므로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기는 하나 사중경금이 장생으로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갑자일주입니다. 한겨울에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 형상으로 화를 필요로 하므로 사주원국에 병화가 있으면 인비식 구조로 상격사주가 되는데요. 을사년 운에서 사화가 와서 수생목, 목생화로 잘 쓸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자수와 사화의 지장간속, 정인인 계수와 편재인 무토가 합을 하니 돈이 되는 문서를 쥐고자 하는데요. 부동산 매매, 투자나 투기 가능성이 있고 건물을 살 경우 병화이므로 번화가나 역세권 같은 좋은 위치에 정인의 반듯한 문서가 됩니다. 월지에 자수가 있으면 같은 방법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가진 지식이나 라이센스 등을 제공하고 겁재의 노동력과 결합하여 어떤 일을 도모하고자 할 때 겁재에게 다 오픈하지는 마시고요. 사주원국의 식신이 상신이나 용신이신 분들은 횡재수로 불로소득이 있을 수 있고 기신이면 겁살의 운이므로 사기를 당한다거나 부채 증가, 손재 등 바쁜 활동 대비 소득이 적기도 하므로 너무 성급하게 밀어붙이는 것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갑진일주입니다. 갑진일주는 꽃이 피는 나무가 재고기인을 놓아 부족하고 아쉬운 것이 없으며 지장간속 편재가 목의 합 화의 운동성으로 식상생재의 형태가 되어 내가 하는 활동들에서 돈이 끊이지 않아 자금 회전이 용이한 편입니다. 월지에 진토가 있으면 같은 방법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을사년에는 식신운이 들어와 화생토로 식신생재가 되어 재물운이 살아나고 긍정적이나 진사지망으로 재물을 탐하여 불법이나 탈법을 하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바로 드러나게 되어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진진자연과 복음으로 말 못할 고민으로 답답한 상황이었던 분들은 을사년에는 그러한 것들을 끊어내고 새롭게 시작하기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진토 지장간속 을목이 천간으로 드러나 자신감을 가지고 목표를 세워서 추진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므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갑일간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갑일간 분들 모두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의 계획대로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